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차기 아이패드 LCD 패널 버리고 OLED로, 이번 아이패드는 미니 LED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차기 아이패드가 LCD를 버리고 OLED 패널로 넘어간다 라는 지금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나오고 있는 아이패드가 어, 미니 LED 패널을 쓰고 엠 원 칩을 쓴다 라는 내용을 먼저 알아보고 여러분들에게 차기 아이패드가 OLED로 넘어갔을 때 그 어떤 것이 우리나라에게 좋은 것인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로 알아볼 내용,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최초 파이브지 적용 미니 LED 엠 원 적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아이패드에 적용되는 LCD 기반의 미니 LED는 이번만 적용되고 차기 아이패드에서는 OLED 패널 탑재가 확정이 되었어요. 물론 전체 다 OLED 패널이 아니라 하나의 아, 최상위 버전이 OLED 패널로 탑재가 되고 이건 이천이십삼 년에 OLED 패널이 전체적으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패널, 아, 다음 세대까지는 미니 LED가 일반적으로 좀 사용이 되고 최상위 버전만 지금 보통 세 가지 버전이 나와 있잖아요. 최상위 버전만 OLED 패널이 탑재가 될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오고 있죠. 이번에 출시되는 아이패드 프로에는 맥북과 동일한 엠 원을 탑재를 해서 이전 에이 십이 제트보다 어, 최대 오십 퍼센트 더 빠른 속도를 구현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십이 점 구 인치 제품에는 미니 LED를 통한 레티나 엑스디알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어요. 어, 여기서 보면 미니 LED를 탑재를 시켰다고 하는데 이 미니 LED는 기본적으로 LCD 패널을 계속 사용을 해요. LCD 패널을 사용을 하는데 이 LCD 패널 자체가, 어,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지금, 어, 적용을 하고 있는 미니 LED가 아니라 지금 중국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지금 이런 말이 나오고 있죠. 애플은 이번 아이패드 프로의 자사에 처음으로 미니 LED를 적용을 해서 밝기가 최대 백육, 천육백 니트, 명암비는 십만 대 일을 지금 구현을 했죠. 어, 미니 LED는 기존 LCD, 어, 백라이트의 크기를 줄인 LED를 일만 개 이상 탑재한 디스플레이를 지금 일컬은 거죠. 또한 파이브지를 최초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말 중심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차기 아이패드 미니에, 어, 차기 아이패드에 미니 LED를 버리고 OLED로 이제 적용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 아이패드 전체에 OLED로 이번에 적용을 한다. 그리고 지금 특별히 보고 있는 것은, 어, 아이폰이 이미 OLED로 다 넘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그 아이패드까지 OLED로 넘어오면 이 제품 전체가 OLED로 넘어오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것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고, 지금 휴대용 컴퓨터와 같은 경우 그것은 아직도, 어, 아이패드와 마찬가지로 지금 LCD 패널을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애플이 차기 아이패드의 OLED 탑재를 확정했습니다. 즉 LCD 기반의 미니 LED를 한 번만 적용하고 바로 OLED로 이동하는 것으로 지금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애플이 미니 LED를 적용하기 전 바로 OLED를 이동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예상이 나오기도 했지만 이번 아이패드에는 미니 LED를 적용하고 차기 아이패드에 OLED를 적용하는 것이죠. 애플의 태블릿에 OLED를 적용하는 것은 의의가 굉장히 큽니다. 애플은 이번 미니 LED를 적용하면서 중국의 LCD 패널을 사용을 했는데 OLED 패널을 사용하게 되면 그 대상은 중국 업체가 아닌 한국 업체인 삼성과 LG가 대상이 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이죠. 또한 애플은 태블릿 시장의 일 위 업체로 아이패드의 OLED 전환에 따라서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성장해온 소형 OLED 시장의 확장까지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즉 중소형 OLED의 신성장 발판이 마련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제외한 중소형 OLED 분야는 삼성전자 혼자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었죠. 삼성전자는 스마트폰과 폴더블폰, 휴대용 컴퓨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중소형 OLED 성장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해 왔습니다. 그러나 애플의 태블릿이 OLED를 채택함으로써 한동안 중단되었던 중소형 OLED의 투자도 이제는 본격적으로 재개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지금 예상이 나오고 있죠. 이를 통한 소부장 등 어, 디스플레이 후방 사업도 활성화될 것으로 지금 주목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죠. 애플의 태블릿 OLED 채택을 위한 협의. 삼십일 일 업계에 따르면 애플은 이천이십이 년 차기 아이패드 모델부터 LCD 대신 OLED를 적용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아이패드용 OLED의 주요 공급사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가 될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죠. BOE도 기웃거리긴 하겠지만 아직까지 기술력의 차이로 아이폰 십삼과 마찬가지로 공급사로 선정될 가능성은 극히 낮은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삼성과 LG 양사는 애플의 아이폰에 OLED를 이미 공급하고 있고 아이패드용 OLED 개발도 같이 진행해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애플이 아이패드에 OLED를 도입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애플은 스마트폰인 아이폰에 OLED를 도입하고 있던 시기에도 LCD 패널을 계속적으로 그 지금 태블릿에 사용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올해 발매된 아이패드 프로에도 LCD 패널의 최상위 버전인 미니 LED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OLED의 기술 발전이 애플의 태블릿에서 OLED를 선택하게 하는 기반이 되었죠. 특별히 화질, 무게, 디자인에서 이제는 LCD를 앞서게 되자 OLED로의 전환을 결정한 것으로 지금 분석하고 있습니다. 애플의 OLED의 적용은 스마트폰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애플은 이천십칠 년 아이폰 한 개 모델이 먼저 OLED를 적용한 후에, 이전에 그 LCD를 했을 때는 어, LG의 LCD 패널을 계속 사용했어요. 그래서 LG와 같은, LG와 같은 경우는 여기에 계속 취해서 OLED 개발을 정말 두, 등한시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치고 들어온 것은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가 OLED 패널을 이천십칠 년부터 적용을 시키고 한 후에 전체 모델로 확대가 되면서 그 과실을 누가 계속 따먹었느냐? 지금 삼성이 계속 따먹었죠. 아이패드도 내년에 전 제품이 아닌 일부 제품, 일부 모델에 적용한 후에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격적인 적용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아이, 애플의 아이패드 OLED 적용, 이것은 어떤 후폭풍을 거, 벌어, 어, 걸고 오느냐라는 내용이죠. 이것 첫 번째는 중소형 OLED 시장 확대 및 투자 촉발입니다. 그 이유는 아이패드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태블릿 피씨죠. 시장 조사 업체에 따르면 연간 한 오천만 대가 팔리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매년 이억 대가 팔리는 아이폰에 비교하면 그 수량은 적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아이패드의 크기를 고려하면 그렇지 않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아이패드는 아이폰의 세 배에서 네 배에 해당하는 십일 인치에서 십삼 인치입니다. 이렇듯 큰 중형 사이즈의 OLED를 사용하기 때문에 중소형 OLED 시장의 확대는 자명하게 되는 일이죠. 산술적으로 계산해보면 오천만 대가 전량 OLED로 전환을 하게 되면 일억 오천만에서 이억 대의 아이폰의 OLED와 맞먹는 새로운 수요가 창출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중소형 OLED 패널의 수요 창출은 디스플레이 업계의 투자를 촉발시킬 수밖에 없죠. 늘어나는 크기만큼 OLED 패널의 수요가 확산되기 때문에 생산량 확대를 위한 설비 투자가 지금 당연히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죠. 실제로 특정 회사, 제가 볼 때는 삼성인 것 같아요. 어, 특정 회사는 세부 투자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업체는 어, 이천이십삼 년 애플의 아이패드의 수요에 맞춰서 양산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년까지 공장 설비를 갖추어야 되죠. 이천이십삼 년에 나와야 되고 한 오월 달에 보통 발매가 되니까 보통 삼월까지는 이, 어, OLED 패널이 다 준비가 돼야 되고 납품까지 다 끝나야 돼요. 이 납품까지 다 끝나야 된다면 그 전에 수요가 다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 전에 수요가 다 만들어지려면 내년까지는 공장 설비가 이미 갖추어져서 양산까지 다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이는 올해 설비의 발주, 즉 투자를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 중소형 OLED 증설 투자는 어, 스마트폰 시장 포화에 따라서 BOE를 제외한, 여기서 BOE라는 것은 지금 육 세대 OLED 라인까지 지금 만들죠. BOE 같은 경우는 육 세대 OLED 라인을 세 개, 세 개의 공장까지 만들었어요. 이번에 네 개의 공장까지 만들려고 했었는데 이 화웨이의 몰락 때문에 더 이상의 투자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더 투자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화, 어, 그 BOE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와 지금 애플에 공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실력이 딸려서 애플에 공급을 못하죠. 지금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BOE를 제외한 다른 업체들은 최근 몇 년간 투자를 하지 않았어요. 투자의 자체가 감췄죠. 그런데 이번에 애플의 아이패드를 계기로 해서 재개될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 그 가장 대표적인 기업 어디죠? 삼성 디스플레이. 그리고 LG 디스플레이도 여기에 동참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죠. 이를 통해서 디스플레이, 특히 소부, 소, 소, 중소형 OLED 소부장 산업의 활성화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죠. 특히 이는 현재 애플의 중소형 OLED를 납품하는 삼성, 지금 LG가 지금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BOE와 같은 경우는 리프레시 제품에 대해서만, 그 수정하는 제품에 대해서만 하는 거지, 어, 정확하게 이번에 아이폰 십삼에 공급하는 회사는 딱 두 가지, 두 회사, 삼성, LG, 이 두 회사뿐이어서 국내 기업의 수혜가 특히 예상이 되죠. 자, 그래서 지금 애플이 아이패드의 OLED 제품의 적용, 특히 이천이십삼 년에 전체적으로 OLED 패널을 다 적용을 한다고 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나 LG 디스플레이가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을 것이다. 특히 삼성 디스플레이가 수혜를 많이 받을 것이지만 어, 이것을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LG 디스플레이까지 이 수혜가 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나라 OLED 시장의 성장, 지금 어, BOE가 열심히 OLED 패널 시장을 쫓아오고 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지만, 애플이 이렇게 OLED 패널 시장으로 지금 아이패드까지 진입을 시켜버리면 격차가 지금 따라오는 것보다 더 빨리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삼성과 LG 디스플레이에 굉장히 호조건이 될 것이다. 그리고 올해, 그리고 특히 내년에는 이 부품이나 수급에 대해서 굉장히 투자가 많이 일어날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